만발의 정원에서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정윤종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Rain,
흔들려도 바로 잡는 능력이 있는 선수가 정윤종이죠. 자, 상대방의 정찰에 의해서 초반 짓는 건물이 걸렸어도 그 이후에 두 번째 작전을 꺼내들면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1대0으로 주도권 잡았어요. 이에 맞서는 7시 저그 김정우 선수입니다.
CJ Entus Effort,
정윤종 선수의 첫 번째 펀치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잡지 못했어요.
근데 이게 김정우 선수 입장에선 조금 곤란할 수 있겠고 반대로 정윤종 선수에게 상당히 의미가 있었던 1세트 경기였다고 보는데요. 사실 정윤종 선수가 먼저 공격 카드를 꺼내들어서 그 한 번의 공격으로 경기를 가져간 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정윤종 선수도 몇 번 스타일 변화를 시도하려고 공격 먼저 했다가 그게 번번이 막히고 난 이후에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장점인 수비 이후의 역습 패턴으로 이제 경기에 많이 나섰었는데 1세트만큼의 평소에 정윤종이란 느낌보다 오히려 뭐 백동준이나 뭐 주성욱 선수의 승리 패턴과 상당히 비슷했었죠.
예. 김정우 선수 자원 늘어나고 있고요.
뭐 패배는 했지만 준비해온 운영 자체는 뭐 연습 많이 하고 온 느낌이 들긴 합니다.
예.
예, 이거는 뭐 상대가 정윤종이고 진짜 타이밍을 시간만 좀 더 있었으면 저그가 유리해질 수 있을 만한 요소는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 상대가 짤 수 있는 어떤 시간을 주지 않는 게 정윤종 선수의 또 장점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 잘 잡아냅니다, 타이밍.
김정우 선수 빠른 정찰 이후에 바로 앞마당부터 가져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중요한 건데요. 뭐 ladder를 하던 대회에 나오던 꼭 이제 경기에 임했을 때 해줘야 할 건 정찰을 했을 때 보통 일반적인 정찰만 생각하면 어떤 병력이 나오고 있는가, 그리고 또 어떤 건물이 올라가고 있는가, 이것만 정찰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상대의 일꾼이 얼마나 붙어 있고 어떤 자원에 좀 더 이제 욕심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대충 상대가 어떤 패턴의 이제 공격을 꺼내들지 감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전 세트에도 김정우 선수의 저글링이 파고들었을 때 생각보다 정윤종 선수의 트리플 쪽에 일꾼이 별로 안 붙어 있었고 가스 수급을 하지 않고 있었다는 점, 이 점을 이제 조금 캐치를 한다면 공격 타이밍에 좀 일찍 오겠구나 이런 결과를 빨리 이제 알 수 있잖아요.
예.
확실히 이번 세트에서만큼은 뭐 김정우 선수도 정윤종 선수의 일꾼 이런 것들 자원 수급 상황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타이밍을 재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일꾼 정찰을 해주면서 노모 트리플 가져간 이후에 산란못이에요.
네. 뭐 이 전장을 저그가 선호하는 이유는 제2멀티와 앞마당을 동시에 수비를 하면서 트리플을 좀 배짱 있게 가져가기에는 프로토스가 좀 힘든 그런 전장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그들이 많이 꺼내들고 오고 뭐 인구수 한 150 정도 타이밍에 좀 압도하는, 센터에서 힘으로 압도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때 좀 흔들어주기 편리해서 저그들이 많이 선호를 합니다.
예.
김정우 선수도 세 군데의 부화장에서 최적화를 이루어놓고 뭐 히드라를 바로 갈지 바퀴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그 타이밍을 잘 찌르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전장이에요.
예, 세 번째 부화장까지 완성이 되면서 자원 채취를 할 수 있는 상황.
보통 이제 프로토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입구 쪽에 뭐 건물 짓거나 본진 쪽에 건물 먼저 지어주면서 확장 가져가면 자신의 이제 앞마당 입구를 빨리 좁히는 것에 대해서 좀 욕심이 많은데요. 하지만 정윤종 선수는 침착하게 최대한 이제 자원 최적화가 먼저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입구를 좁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정윤종 선수가 타이밍을 아주 극초반에 날카롭게 잡기보다 적어도 한 12분대 정도 뭐 그런 타이밍에 공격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김정우 선수가 지금 당장은 일벌레를 조금 더 미리 확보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저글링 들어가서 확인까지 하죠. 김정우 선수. 오늘 초반부터 정찰에 신경 쓰고 있어요.
네. 자, 본진 가는 게 낫죠, 그냥.
네, 파수기.
아, 늦었어요.
아.
뭐 그래도 뭐 관문 수는 확인했으니까 예, 다행이네요.
네. 대군 좀 밀어넣고 확인까지 한 이후에 뺐습니다.
네, 대군주
무난하게 삼관문 트리플이죠, 무난하게.
네. 추가 가스 채취 준비하고 있는 정윤종 선수고요. 파수기 두 기 더 찍혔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이제 정윤종 선수가 1세트 땐 자신이 준비했던 빌드를 들켰기 때문에 뭐 지금과 같은 패턴을 꺼내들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2세트 때 그냥 뭐 1세트 때처럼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난하게 공업 트리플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오히려 김정우 선수가 스스로 많이 말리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관문
포자 촉수 짓고 있죠.
<laughs>
3개 이후에 뭐 재련소나 아무런 테크 건물도 보이지 않다 보니까
예.
네.
진짜 완전 구석에 딱 붙어서 뭐 암흑기사가 하나 이런 생각을 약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이게 뭔가 올 수 있다는 그 계산에
네.
네.
방어 타워를 먼저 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김정우 선수가 조금 몰래 테크를 의심했던 게 이게 이제 정윤종 선수가 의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모선핵 준비 타이밍 때문에 그래요. 보통 프로토스가 앞마당 확장바가 관문 더블로 가져갈 때는 그래도 모선핵을 좀 일찍 눌러주면서 모선핵 에너지를 모아놓고 시작하는 편인데요. 이번에 정윤종 선수 같은 경우에 모선핵을 초반에 바로 생산하지 않고 약간 늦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우 선수는 자연스럽게 잠깐만 모선핵을 안 찍었으면 이거 보통 몰래 암흑기사, 뭐 몰래 예언자 뭐 이런 거 할 텐데 싶어서 좀 과잉 반응했거든요. 아, 이게 뭐 결과적으로 김정우 선수가 약간 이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약간은 말렸습니다. 저글링 발업이 조금 있으면 끝나고요.
네.
24기 8기 준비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
자, 요거는 여왕 저글링으로 한 타이밍 버텨봐야 되는 건데, 뭐 프로토스도 여기서 추가 소환되는 광전사가 없으면은 여기서 좀 많은 이득을 거두기는 좀 힘들고요.
예.
자, 이거 이제 일벌레 찍어주는 타이밍 빼앗으러 온 거죠.
야.
근데 이 싸움 자체는 저그 입장에서는 환영이에요.
네.
역장 소모하고 파수기 좀 잡아줄 수 있고, 예, 일벌레도 그렇게 뭐 부족하지 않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괜찮은 전투했네요, 저그.
근데 이제 이게 공격을 당한 저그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는데 사실 그렇게 기분 좋지는 않습니다. 마음 같아선 저글링을 아예 찍지 않은 상태에서 일벌레만 한 번 더 한 10개 정도 눌러주고 그 다음에 바퀴 눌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저글링을 결과적으로 눌렀고 저 눌러놓은 저글링으로 파수기 에너지를 좀 소비시킨 건 좋긴 한데 많이 잡았다면 더 좋았겠죠. 그렇게 많이 잡지 못해서 뭐 정윤종 선수의 흔들기가 뭐 여전히 김정우 선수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꾸준히 정찰해주고 있는 정윤종 선수. 보죠. 어떤 테크 올리고 어떤 상황인지. 꾸준한 정찰 이후에 맞춰가는 운영이 장기인 정윤종 선수.
네.
발사 업그레이드 바퀴 발업까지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서 둥지탑.
일단 애매하다고 느껴집니다. 김정우 선수가. 지금 김정우 선수도 그 한 번에 파수기 찌르기 때문에 좀 타이밍을 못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사실 이상적이라면 정윤종 선수의 공업 트리플에 맞서서 지금쯤 돌리지 않더라도 부화장을 하나 지어놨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8가스 정도는 저그가 언제라도 시도할 수 있을 정도의 환경을 만들어놔야 뭐 지금 타이밍에 싸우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양상 그대로 쭉 가버리면 김정우 선수가 물량이란 측면에서 딱히 프로토스에 앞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어?
예, 저글링 다수 찔러놓고 일꾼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바퀴가 할 게 없는데요. 이 저글링도 살리는 게 좀 중요했습니다.
예, 추가 광자포가 완성이 돼서 살아서 돌아가기 힘들고요.
일꾼 별로 못 잡았고요. 힘이 어중간해요. 이거 뮤탈 가려고 일부러 지금 최대한 흔들어주면서 파수기와 추적자 수를 줄여주려고 하는 시도인데요.
예,
네.
안 먹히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렇죠. 이 바퀴가 순식간에 할 게 없어졌습니다. 바퀴와 저글링으로 한 타이밍 상대의 어떤 추적자나 파수기를 줄여놓고 그 다음에 뮤탈로 갈 생각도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소모전이 아예 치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한 번의 압박이 아직까지 영향을 주고 있네요. 김정우 선수가 그 압박이 없었으면 지금쯤 이미 8가스를 돌리고 있었고 8가스를 돌리고 있으면 상대적으로 저글링 바퀴가 뭐 재미를 보지 못한다고 해도 정말 많은 수의 뮤탈리스크를 좀 기대할 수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김정우 선수가 애매합니다. 조금만 더 시간이 필요해요.
예, 꾸준한 정찰, 빈틈을 발견하고 찌를 준비를 하고 있는 정윤종 선수.
야, 이것도 뮤탈 못 찍게 하는 효과죠? 김정우 선수가 뮤탈 찍으려고 애벌레랑 자원 다 아껴놨는데 지금 애벌레에서 바퀴가 튀어나왔습니다. 일단 이거 맞고 보자는 생각으로요.
네, 분광기는 터졌고 내려갑니다.
네. 자, 이거 막을 만한 병력은 충분히 있습니다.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야죠.
귀환!
예.
귀환!
병력 숫자는 꽤 돼요.
자, 바퀴 찍힌 거 봤으면 귀환하면 그만이죠.
예, 역장으로 자, 모서리 갉아먹기 들어가고 있는데요.
정윤종 선수도.
자, 근데 생각보다 바퀴 갉아먹는 양이 좀 없어요.
그렇죠?
예,
역장이 비효율적으로 터졌습니다.
일단 귀환!
뒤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일단 귀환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김정우 선수가
빠져야죠.
역습 가야죠.
뮤탈 갈 필요 없어요.
예,
지금 한 번에 몰아친 다음에 최대한 추적자 수 줄여주고 그 다음에 뮤탈 가도 이젠 괜찮습니다.
그렇죠. 분광기까지 정리를 해서 추가 견제는 없습니다.
이거 타락기 한번 눌러서 그냥 가서 뭐 거신을 잡겠다 이런 생각도 괜찮아 보이는데 가스를 더 모으면은 그 다음에는 뮤탈을 갈 수도 있겠죠.
네, 거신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역장 얼마 없거든요.
그렇죠. 파수기 에너지 상당히 많이 뽑혔습니다.
예.
정윤종 선수도 사실 바퀴 치킨 거 봤으면 그냥 에너지 안 쓰고 바로 빠지는 게 좋았었거든요.
거신 한 개 추가 추적자가 내려옵니다.
일단 추적자 많이 잡아줘.
병력과의 전면전이에요. 숫자 줄여야죠. 숫자 줄여야죠.
아, 김정우 선수 추가 병력이 좀 아쉽죠?
예.
이거 고민하면서 이제 뮤탈리스크 눌렀는데, 근데 지상 병력도 어느 정도 보유한 상태에서 뮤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저글링 한 번 더 찍어주고요. 정윤종 선수가 추가 병력 기다리지 않고 바로 떠난다고 하면 뮤탈리스크가 견제가기보다 일단 이 병력과 한번 맞싸움을 준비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상군 바퀴가 있어야 됩니다. 바퀴가 없는 상태에서 저 병력과 전면전을 하면 무조건 필패거든요.
네.
아니라면 엘리전? 지금 프로토스의 정윤종 선수의 공업이 꽤 잘 되어 있으니까 아예 맞싸움을 피하고 엘리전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뮤탈리스크 우측으로 돌리고 있죠.
자,
아직까지 부화장이 타격받고 있는 거 아니에요?
빠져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입구를 빠르게 깨야죠. 모든 병력이.
거신 하나, 거신 하나. 자, 이거 흘리는 병력.
부화장 하나와 연결체 하나를 교환한다고 하면 김정우 선수도 나쁜 교환 아니거든요.
예, 뮤탈리스크까지 합류를 하면서 입구 쪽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윤종 선수도 부화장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노리고 있습니다.
예, 들어가고 있어요, 위로.
네, 자, 본진에서 생산되는 뮤탈리스크는 다른 쪽으로 이제 생존을 시켜놔야 될 것 같고요.
전면전보다. 예, 본진까지 확실히 털어줄 준비를 정윤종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본진까지? 자, 그렇다면 김정우 선수, 네, 뮤탈리스크 최대한 지켜주는 선수 잘해서 나오다가 잘리는 거 이런 거 피해야 되고요.
서로 그냥 엘리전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군데입니다. 그리고 위에 추가 하나 더 올리고 있어서 털어야 될 곳이 많아요.
둥지탑!
이거 어찌어찌 맞고 뮤탈리스크 수 좀 늘고
예,
와, 광자포 근데 이거
이러면은,
광자포가 버티고 있어요.
완성되면, 야!
예, 철의 요새가 완성이 되는 거죠.
광자포! 저 광자포 완성되면 엘리전이 성립 안 되죠.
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뮤탈리스크 이 몇 개 안 되는 거 가지고는 뚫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일단
야, 이걸 깼어야 되는데요.
야, 정말 오랜만에 꽃밭 보네요, 꽃밭.
저거 수정탑! 일단 수정탑 빨리 깨놓고 관문 못 돌리게 한 다음에 바퀴랑 뮤탈 빨리 와서 여기 먼저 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는 광자포 농장 만들어놨어요. 밀어내기 위해 들어갑니다. 다 밀어야 돼, 다 밀어야 돼요.
이쪽 라인을 못 밀면 김정우 엘리전 못합니다.
그래 병력도 남겨야 됩니다.
네.
전면전에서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있어야 돼요.
아, 선택권이 없어. 이거 무조건 밀고 엘리전을 해야 됩니다.
예, 밀고 들어가서 깨고.
자, 탐사정 빼고요.
자, 병력 피해도 좀 있습니다만 어쩔 수 없이 지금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래도 생각보다 잘 밀어냈습니다, 김정우 선수.
예. 자, 위로 들어가서 서로 깨기 들어갔습니다. 병력이 엇갈렸어요.
그리고 이제 만발의 정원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님버스나 뭐 데드윙 이런 맵들처럼 저그가 건물만 여기저기 지어가면서 도망가기 좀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순수하게 누가 더 건물의 체력이 많이 남아있느냐 이런 싸움인데 그 싸움은 정윤 선수가 현재 괜찮습니다.
예. 예. 정윤종 선수 일꾼까지 다수를 뺀 상황이죠. 많아요, 일꾼도.
와, 병력인데요?
탐전사들.
예, 전사 모두 나왔습니다. 왜냐면 직업을 잃었거든요. 그럼 싸워야죠.
이건 추적자 보고 뮤탈만 상대하라는 거죠?
예, 농성해야죠. 자, 뮤탈리스크 무리들이 일자리 빼앗았기 때문에 응징해줘야 됩니다.
네. 자, 한 개 한 개 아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와, 추적자가 많아요.
네.
30기 가까이 됩니다.
일단 김정우 선수가 뮤탈이랑 바퀴가 따로 다니는 거 위험하고요. 싸울 거면 같이 싸워야 됩니다.
예, 5시에 부화장을 지으면서 생명 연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자, 자원은 남겨놨죠. 정윤종 선수도 연결체를 지을 만한 자원은 충분히 있으니까 웬만하면 추적자도 저 업그레이드 상황에서 밀리지 않을 것 같거든요.
바퀴!
예.
네.
바퀴, 바퀴, 바퀴 잡히면 안 돼요. 바퀴 잡히면 안 돼요.
바퀴 10개 남았습니다.
지금 이제 김정우 선수가 노리고 있는 건 외곽 쪽에 있는 프로토스 건물 다 깨고 그 다음에 뮤탈로만 이 프로토스 본진 쪽에 있는 건물 잡으려고 하는 건데
근데 이거
예.
바퀴가 잡히면 그런 플레이가 어려워집니다.
너무 손쉽게, 바퀴가 너무 손쉽게 잡혔어요.
추가 병력이 못 나오는 상황인데요. 예, 남은 바퀴가 5개입니다.
게다가 지금 관측선이 하나 남아있어서 점막을 이용한 시야 확보도 그렇게 녹록지 않거든요. 김정우 선수.
네. 같이 움직이죠. 뮤탈리스크는 건물 정리하려고 12시 쪽으로 빠졌습니다.
와, 근데 정윤종 선수 정말 영리한 게 보통 이제 연결체 지을 자원이 있으면 바로 지어서 좀 안정화를 시키겠지만 일부러 없는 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정우 선수가 건물 파괴하는데 조금 욕심을 갖도록 만든 다음에 극적인 상황에 추가 건물 건설 이런 걸로 지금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예, 5시까지 밀어냈습니다.
정윤종이 상황이 많이 유리하네요.
건물이 없어요.
이거 풍부한 광물지대에 연결체를 짓고 그 다음에 운영을 해도 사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웬만하면 지지 않는 경기로 흘러갔습니다.
예.
그렇죠.
거의 지금 정리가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바퀴가 조금 더 남아있었으면 네, 프로토스의 뭐 본진 쪽에 있는 건물 조금이라도 빨리 깰 수 있는 건데 건물 파괴하는 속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예. 들어가서 두드리고 있죠. 뭐라도 지으면서 이어가야 되는데요.
남은 정우의 건물, 남아있는 정우의 건물이
자, 이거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없나요?
없는 것 같은데,
없나요?
엘리됩니다.
없는 것 같은데
없나요?
엘리됩니다.
자, 깨집니다. 건물 깨지고 있어요. 여기 하나 지었나요?
가스라도 부화장 가스.
빨리 빨리 빨리.
자, 이거 안 돼요. 지금 빨리 지어야 돼요.
고민.
아, 경기 끝났습니다.
아!
엘리 됐어요.
<laughs> 아!
자, 이번 경기 정윤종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정윤종 선수 더 많은 병력이 보유하고 있었고 거기다가 갖추고 있는 이 탐전사도 엄청났어요.
네, 진짜 뭐 전투를 하면 웬만하면 프로토스가 이겼겠죠. 바퀴들이 아마 탐전사들 때문에 탐전사에게도 둘러싸일 정도로 화력에서 많이 부족했던 상황이었었고, 김정우 선수 약간 아쉽네요. 이게 소모전이 원활하게 되지가 않은 상태에서 뮤탈리스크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지상병력의 도움도 받을 수가 없었고 그 상황을 정윤종이 잘 노렸습니다.
그렇죠. 정윤종 선수의 추적자 수를 줄이지 못했어요.
네, 이게 이제 약간 스노우볼의 느낌이 들었죠. 사실 처음에 파수기 찌르기는 그렇게 아주 큰 득점을 올린 건 아닌데 그때부터 그 일벌레 충원 타이밍을 조금씩 늦춰주고 그리고 두 번째 찌르기가 들어갔을 땐 뮤탈이 나오지 못하게 일단 바퀴 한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예.
근데 뭐 처음부터 바퀴 쪽에 힘을 실어준 게 아니잖아요. 뭐 잠복을 준비하고 공이업 준비하고 뭐 바퀴 뭐 친구들 히드라를 준비한다거나 이런 거 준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순전히 이제 김정우 선수는 뮤탈만 생각하고 있는데 그 뮤탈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을 계속 빼앗다 보니까 결국 조금 엘리전 자체가 좀 프로토스가 약간 해볼 만한 그런 상황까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예.
반대로 보면 정윤종 선수는 정말 아슬아슬하게 외줄타기 운영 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노련하게 경기 운영을 잘해서 승리를 따내고 승자전 올라간 정윤종 선수고요. 이어서 두 번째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민수 선수와 김유진 선수, 많은 사연이 있는 경기예요.
네, 진짜 재밌겠네요. 이거 김유진 선수가 아마 독이 바짝 올라 있는 상태에서 준비해 왔을 텐데,
예, 이거는 예, 정말 이를 갈고 준비를 했을 겁니다.
네.
갚아줘야 되거든요. 과연 강민수 선수의 도발을 경기 내에서 지금 갚아줄 수 있을지 잠시 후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The worst is over now. There's no fighting who you are. But for you, you fell so hard. You